샤키의 동물 잡설. 샤하, 동물 리포터 샤키입니다. 타조는 새인데도 2m가 넘는 키와 100kg이 넘는 몸무게를 가지고 있으며 최고 시속 72km로 빨리 달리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암컷은 몸집이 큰 만큼 달걀 10개와 맞먹는 거대한 알을 낳는 것으로 유명하죠. 타조의 얼굴을 잘 보시면 눈이 유난히 큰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매와 독수리의 시력 8.0보다 높은 25.0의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20km의 먼 곳까지 볼 수 있죠. 좋은 시력과 빠른 달리기 속도로 인해 타조의 천적은 사자와 표범 같은 최상위 포식자들이며 이들조차 타조는 잡기가 어려워 몰래 다가가 기습을 하는 방법으로 사냥을 합니다. 하지만 타조는 먹이나 물을 먹을 때에도 그렇고 매 순간마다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기 때문에 포식자들의 저런 기습 공격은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경계심이 강한 타조는 간혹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머리를 땅에 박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타조가 위기의 순간에 자신의 눈만 가리고 적을 피했다고 생각하는 미련한 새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이러한 모습은 현실을 부정하며 끝내 잘못된 선택을 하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타조 증후군이라는 용어까지 만들어지는데요. 머리를 땅에 박아서 진동으로 포식자들의 위협을 감지한다는 주장도 있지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타조는 매우 좋은 시력이 있기 때문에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타조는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수컷 타조가 암컷이 알을 낳기 위한 둥지를 만들어주기 위한 행동, 그리고 먹이를 쪼아먹거나 모래를 섭취하기 위해 마치 머리를 땅에 박는다고 오해를 한 것입니다. 수컷 한 마리는 여러 마리 암컷과 함께 사는데요. 암컷이 안전하게 알을 낳을 수 있도록 최대 50cm의 깊이까지 구덩이를 파서 알을 숨깁니다. 그리고 그 알들을 일정 시간 간격으로 굴려주기도 하고 타조 또한 닭처럼 모래를 섭취하여 근위라는 기관으로 먹이 소화를 하는 동물입니다. 인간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고 일종의 착시로 인하여 타조가 마치 땅에 머리를 박는 것처럼 본 것입니다. 이 사진도 잘 보시면 파놓은 땅에 쌓여진 흙 때문에 착시가 일어난 것이죠. 오늘은 땅에 머리를 박는 타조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시선에서는 동물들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아 오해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그러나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관찰을 한다면 이렇게 타조의 사례처럼 오해를 풀고 그들의 행동에 대해 이해하고 한 발 더 다가가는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샤바샤바.
다음 화 예고.
호주에만 사는 쿼카. 그런데요, 귀엽다고 함부로 만지면 절대 안 됩니다.
샤키의 동물 잡설 18화. 쓰담 못하는 쿼카.